Want it too much, we lose it so fast. What you try to control never seems to last. It feels criminal, hypocritical, yeah. But I can change it the way I'm feeling.
오늘 이거 간식으로 두 개 싸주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피자 가지고
한국에서부터 가져온 도시락도.
거 그거 아빠 그거 타 근데 어때?
응?
안 나왔어. 이거 뭐야?
In 2 miles, take exit 173B for Chester Avenue.
지금 마실래.
어, 떨어뜨리지 말고 조심히 마셔.
Backward.
So Tommy, she's like Emma at your last school. She speaks two languages.
Oh,
That's awesome, isn't it?
I don't think my friend likes Madison.
어.
I would pray. I'd be like, God, no. But I used to be one of those people that's just like,
야, 너무 좋다.
every source of knowledge to make the record. Like that's
Also, I was home for a year and a half around.
어, 연어가 들어가 있네? 연어 괜찮아?
한 부분이. 맛있어?
응.
모든 데가 다 그렇게 미준모에 물어보니까. 그래서 내가 오버타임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보낼 거야.
저기는 호수인가?
저쪽에도 놀러 가봤는데 예뻐. 노을 지는 거 진짜 예뻐. 잘 봤지? Japanese가 옆에 있기 때문에.
음.
어땠어?
네모 만들어.
오늘 날이 덥네. 엄마가 물 까줘? 트리가 할 수 있어? 손에 엄청 잘했네. 주문했다고 우리가. 오늘 친구랑 얘기했어? 무슨 얘기했어?
I don't want
<laughs>
71 north, then merge onto Berea Freeway.
아, 목말라.
컬렉션이 이번에 유튜브는 조금 2010년.
I like walkie-talkie.
Show how to do the fist bump of the.
Hey friends, we're gonna play in Adventure City today, and the pickup's gonna be here again.
어, 이 시큼시큼한 냄새는 뭐야?
모르겠는데? 뭔가 미국과 멕시칸스러움이 합쳐졌어.
음?
맛있지?
뭐야? 맛있어.
우리 아메리카노 시키길 잘했지.
응.
음,
음. 짜. 난 이 살살 터지는 옥수수가 킥이라고 생각해.
아, 옥수수는 왜 이렇게 맛있어?
응?
나는 미국 가서 옥수수에 눈을 떴잖아.
47A, then slight right.
Thank you. Did you say bye?
Yummy, yummy socks.
응.
응.
와.
아, 시원하다. 아,
먹을래?
응.
이거 매워? 응?
사장님이.
How cool is that? So there's all these colors. There's some pre-cut out shapes that might be good.
So we are making a collage just like Henry cut out all this colored paper.
뼈가 엄청
언니 하나 더 언니가 그냥 골라.
내가?
아침 겸 점심으로는 요거 요거트랑 삶은 계란 먹으려고 합니다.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코코넛 맛이에요. 근데 protein도 12g 들어있고 당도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서 이거 한번 사봤는데 아침으로 먹어보려고요.
오늘 캠프 끝나고 만든 작품들 전시한대. 그래가지고 좀 일찍, 어, 그래서 좀 일찍 가서 그 전시 구경 좀 하려고.
3일 동안, 4일 동안 만든 거? 아, 아, 진짜?
응, 어, 어제 사봤어.
코코넛 요거트?
아, 그래.
더워.
선풍기 좀 꺼내오지.
에어컨 틀었어.
에어컨 틀었어? 어. 에어컨 안 시켜.
괜찮아.
괜찮아?
응, 응,
괜찮아? 어, 잘했어.
응. 나 언제쯤 한 번 해가지?
언제쯤
오빠 내가 운전한 지 10년 차잖아. 이렇게까지 헤매인 적이 없어, <laughs> 내 인생에서.
계속 그 패턴으로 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계속 그 패턴으로 당하고 있어. 아, 설마, 이번에도?
그래, 그러니까.
약간 빠져나가면서, 아, 이번에도?
어, 생각 중이야.
막. 어머님 좋아하실 것 같아.
어, 엄마는 뭐 그런 거, 꽃 입고 그런 거 좋아하시니까.
응, 응.
애 아빠가 나갈 수밖에 없었고 그게 이렇게 말하지만 엄마.
응. 이거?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엄마가 주스 들어줄게.
I know you. Do you see that one?
Where's yours?
I did.
이제 쓰리를 캠프에 drop해주고 왔어요. 캠프를 보내기 전에는 걱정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저희는 여기에 캠프를 목적으로 온 게 아니다 보니까 사실 캠프를 보낼지 말지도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보통은 여름방학 캠프를 겨울부터 신청을 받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찍 결정을 했었어야 되는데 비용도 적은 비용은 아니다 보니까 고민을 조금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있는 곳에 한국인들이 거의 없다고 했잖아요. 직항도 없고 캠프를 위해서 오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정보가 사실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캠프를 알아보는 것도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서 캠프를 알아본 방법 중에 하나가 구글맵 있잖아요. 구글맵을 열어서 지역 이름을 쓴 다음에 아이, 나이, 썸머캠프 이렇게 치면 그 캠프를 보낼 수 있는 장소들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보낼 수 있는 곳이 엄청 많더라고요. 박물관이나 미술관 이런 곳들에서도 캠프를 되게 많이 하고 공원 같은 곳에서도 숲체험 같은 캠프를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 동네에 대해서 잘 모르고 심지어 인터넷에 나와 있는 것도 없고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동생 직장 동료분들, 애 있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받아서 괜찮은 곳들을 몇 개 추렸어요. 추천받은 곳들 위주로 일단은 서치를 했고요. 괜찮다고 생각되는 곳이 지금 보낸 캠프입니다. 지금 보내는 캠프는 박물관에서 하는 캠프인데요. 오전만 가요. 8시 반에 drop을 해주고 12시에 픽업을 해와야 됩니다. 일주일 단위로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가격은 일주일 단위로 300불이었고요. 일주일마다 테마가 좀 정해져 있어요. 슬이가 이번 주에 가는 테마는 미술 테마였는데 또 다른 주에는 요리, 또 다른 주에는 또 다른 테마, 이런 식으로 테마별로 정해져 있어서 활동을 하는 것 같았고, 제가 해줄 거는 riding이랑 간식 도시락 정도만 싸주면 돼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확실히 어린애들은 놀면서 친해진다는 말이 맞는지 언어가 그렇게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는데도 금방 친해진 친구가 있어요. drop하거나 픽업 갈 때 마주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첫날에 만난 친구거든요. 항상 갈 때마다 마주쳐요. 각자 상대방의 차를 알아서 친구 차가 들어오면 되게 반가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도 금방 사귀었고 딱히 언어로 소통이 되지 않아도 된다고 느꼈던 게 그 나이 때 애들은 자기 할 말만 하고 <laughs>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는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이게 언어가 통한다고 해서 대화가 되는 게 아니고 만나자마자 냅다 자기 할 말만 하고 상대방이 뭐라 뭐라 말하면 좀 듣지 않는 것 같은? 그냥 몸으로 노는 게 또 재밌고 잘 맞으면 캠프 정도는, 이 나이 때 캠프 정도는 무리 없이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캠프를 영어를 바라고 오시면 안 됩니다. 영어는 그냥 개인적으로 확실히 한국에서 하는 게 낫고 그냥 맛보기 정도지 이곳에서 영어를 배워갈 수 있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영어를 바라고 보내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가서 조금이라도 재밌게 놀고 시간을 보내고 오길 바라는 마음이었는데 슬이가 너무 좋아해요. 가면은 너무 재밌었다고 얘기도 하고, 사실 부모들은 아이 표정만 보면 알잖아요. 얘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는지 아닌지. 근데 슬이가 재밌다고 얘기도 하고 해서 마음이 좀 놓였습니다. 인종차별에 대한 걱정도 할 게 없어요. 걔네들 아무것도 몰라요. 오늘은 그래도 슬이랑 제일 친하게 캠프를 다녔던 아이의 아빠가 아침에 명함을 주더라고요. 둘이 너무 친하게 지냈으니까 연락해서 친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명함을 따로 주시긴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희는 어차피 또 떠날 거니까 일주일간 또 놀고 다음 주에 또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그때는 좀 더 지금보다 마음 편한 상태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은 간단하게만 했고 여기가 저희 방입니다. 아직 이불도 안 개가지고 좀 더러워요. 좀 더 크면 더 활동적인 캠프를 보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혹시 몰라서 다칠까봐 쓰리가 좀 더 만들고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림 그리고 요리하고 이런 캠프를 신청을 해놨었는데 좀 더 크거나 하면 신체 활동이 있는 곳을 보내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어는 어느 정도 한국에서 하고 와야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쓰리는 티키타카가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선생님이 하는 말씀은 알아듣고 요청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라서 솔직히 영어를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캠프를 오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쓰리는 무리 없이 활동을 따라가고 할 수 있는 정도의 영어여서 그냥 오전이라도 잠깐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좀 더 큰 아이들은 더 영어를 잘해야 될 것 같고 캠프 다니는 애들이 4, 5, 6세 미취학 아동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영어를 쓸 일이 없고 각자 자기 할 말만 하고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오늘은 얼마 전에 키즈카페를 갔는데 키즈카페에 동양인이 없거든요. 키즈카페에서 한국인을 만난 거예요. 처음에는 한국인인 줄 몰랐는데 당연히 한국인일 거라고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한국인이시더라고요. playdate 하자고 연락을 주셔서 오늘 캠프 끝나고 같이 만나서 한식당 가서 밥을 먹고 같이 애들이랑 놀기로 했어요. 놀면서 한 주를 마무리해 볼 생각입니다. 운전은 신기한 게 있어요. 여긴 하이웨이를 타잖아요. 하이웨이 빠져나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출구가 너무 많고. 어쨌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응, 가면 또 새로운 친구가 있어.
엄마 친구?
어, 엄마 친구도 있고.
에? 엄마 친구들도 미국에 왔대?
어, 미국에서 만난 친구야.
I'm gonna help you get this Snapchat video. So where'd we gotta get the
엄마 한 입 먼저 먹어봐도 돼?
바나나처럼 안 잘라. 못난이처럼 잘라.
응.
삐죽삐죽.
잘라보자.
작게 자르는 거야.
작게 잘라.
이상하게 작게 작게 잘라.
이
토스트 해 먹을 겁니다.
엄마 사랑해.
<laughs> 엄마도 수리 사랑해. 이거는 저당잼인데 아예 당이 없는 것 같지는 않고 완전 설탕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그리고 커피.
해줘.
알았어, 똑같은 걸로 해줄게 그러면.
그리고 이모 것도 똑같이.
응? 엄마 것도 한번 먹어볼래?
이건 치즈. 엄마는 두 개 있으니까 이거 세 하나. 포도잼이네.
블루베리 잼.
블루베리 아니라 나는 딸기잼 하라고 했는데.
아, 딸기잼 좋아해?
응.
Continue on Brook Park Road for 3/4.
엄마 지금 어디다?
Staring at the tapestry above the bed you gave. I still haven't washed my sheets, 'cause I still smell you in the bed you used to rest your head on. How the hell am I supposed to sleep? Can we both face our demons? Can we change like the seasons?